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아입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항암과 방사선을 병행하시면서 가장 어려운 것이 잘 챙겨 먹는 것이라고 합니다. 시술을 받으면서 가장 먼저 입안에 염증이 생기게 되는데요. 항암과 방사선을 진행하는 경우 3명 중 2명 이상은 생긴다고 볼 수 있는 정도입니다. 구내염이 발생한 경우 통증으로 인해 급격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딱딱하고 거친 음식은 피해주시고 수분 및 유동식 섭취 시에는 빨대를 활용하도록 해주세요. 또 오메가3와 같은 좋은 지방산을 섭취함으로써 구내염을 예방할 수 있는데요. 식물성 지방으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암세포로 인해 먹는 만큼 소화 흡수가 이루어지지 않아 살이 자꾸 빠지게 됩니다. 암세포의 면역세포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한데요. 정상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일반인보다 더 많이 섭취해야 하지만 결코 쉽진 않습니다. 환자 입장에서는 먹어야 한다는 부담이 생기지 않게 합니다. 소량씩 자주 먹더라도 소화 흡수만 잘 된다면 괜찮습니다. 식사 시간은 가족이 함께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수저와 식기류를 바꾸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무 맛도 느껴지지 않는 상태와 입안과 목이 따끔거리는 상태에서 잘 먹기가 힘듭니다. 이때 미음, 죽 형태의 음식을 통해 밀도 높은 영양식을 활용합니다. 주로 사용하는 재료는 현미와 잡곡, 버섯, 무항생제 닭, 오리 등입니다. 입안이 건조하지 않도록 신맛의 조미료, 발효식품을 충분히 활용하고 물을 조금씩 나눠 마시도록 합니다. 염증의 통증도 문제지만 입안이 바싹 마르고 혀에 백태가 끼기 때문에 음식물 섭취 시 충분히 소화효소를 분비하기도 힘들고 쉽게 씹어지거나 넘어가지도 않습니다. 소금, 설탕 등을 무작정 사용하지 않기보다 수수원당, 마스코바도, 죽염을 활용해줍니다. 모든 식사는 입에서부터 해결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충분히 소화시켜 다음 기관으로 넘겨줍니다. 말기암 환자의 경우 시중에 가공되고 첨가물이 들어간 효소 제품, 건강보조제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모두 간과 췌장이 일을 해야 하는 숙제를 안겨주는 셈이기 때문인데요. 자연스러운 식품을 통해 당이 첨가되지 않은 천연효소, 또 영양요법이 소화불량을 해결하고 효소를 절약, 보충하는 해답이 되겠습니다. 항암이나 방사선 치료를 고민 중이시라면 실시하기 이전 반드시 플랜을 구성해 놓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맛이 잘 느껴지지 않고 모래를 씹는 듯한 기분을 느끼는 환자 입장에서는 잘 챙겨 먹는 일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